안녕하세요. 매력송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요, 크리스마스 제가 받은 거 크리스마스 선물이랑 선물 소개랑 자랑 좀 하려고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. 먼저 이 포핑 쿠키는 받았는데요. 사탕 같은데 뭐라 해야 되지? 이거 제가 처음 봐가지고 네, 뭐 도장 사탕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받았고요. 그리고 이 포핑 쿠키 여기 붕어빵 그리고 그 떡, 그리고 이것도 떡인 것 같은데 뭐 이런 종류가 있는 포핑 쿠키도 받았습니다. 또 이 포핑 쿠키 피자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 정체 모를 포핑 쿠키인데 우유 넣고 막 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거 잘 모르지만 받았고요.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하는 포핑 쿠키 라면도 받았습니다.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. 다음에 이 포핑 쿠키 만드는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. 이 생크림 데코 이건데요. 제가 미니어처도 이제 가끔씩 하거든요. 근데 이 세트가 한 박스를 사주셨습니다. 이 세트를 부모님께서 제가 말 안 했는데 사가지고 오셨어요. 네, 이렇게 이게 지금 4개인데 안에도 4개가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총 8개고요. 네, 이렇게 받았습니다. 또 이거 생크림 데코 베이커리 DIY 세트입니다. 아까 이거랑 비슷한 건데 이거는 좀 많은 거, 좀 이거보단 그 낱개로 이렇게 넣어놓은 겁니다. 여기는 토핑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초콜릿 토핑, 그리고 여기는 가루 있고요. 여기는 케이크 그 기본 틀 잡는 거, 그리고 여기 마카롱 있고, 여기는 짤주랑, 여긴 요거는 그릇이고, 여기는 짤주랑 뭐 집게, 고리 그런 거 있고요. 여기는 생크림. 요거는 초코 같고, 요거는 딸기 요거 두 개는 그냥 하얀색 크림 같은데, 이게 짜서 말리면 어떻게 되냐면요. 이렇게 됩니다. 지금 잘 안 보이시죠? 초점이. 잠깐만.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됩니다. 다른 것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되고요. 제가 여기까지 받은 걸 자랑을 해봤는데요. 네, 유튜브 구독자님들도 네, 좋은 크리스마스 되고 선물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매력송이었고요. 나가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